때는 1935년. 부모님을 여의고 복수에 눈이 먼 절대 용사가 있었다. 그는 부모님의 복수를 하기 위해 30년째 수련을 쌓고 있었다. 이름은 팡규맨. 예! 악당 팡우맨. 부모님의 복수 도저히 가만둘 수 없다. 그렇지만 그의 파워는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도저히 쉽게 이길 수 없는 상대였다. 자그마치 유도 50단, 주짓수 30단. 한번 실력을 보자. 야! 아! 와, 와. 아, 엄청난 친구다. 액션! 팡규맨. 오늘도 열심히 수련을 하고 있다. 복수는 나의 것! 자, 대금 1장부터 연습하기로 했다. 2장.
엄청난 실력이구만. 태극 3장 준비. 시작. 바로 자, 그의 필살기 태극 4장 최후의 공격 때 쓰는 거다.
감사합니다.
바로 드디어 만반의 준비를 다 했구나. 이제 그 녀석을 복수하는 일만 남았다. 자, 각오를 한마디 하면서 복수의 여정이 시작된다. 어떻게 할 건가?
복수를 할 겁니다.